가톨릭도 보겠습니다. 가톨릭대 아까 말씀드렸지만 과연 명지대하고 얼마만큼 이제 차이가 나냐?
네.
일단 결론적으로는 명지대보다 윗라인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연계열 한해선. 그러니까 인문계열은 거의 유사합니다.
음, 음.
지금 점수들을 보시면. 지금 가톨릭대 가군 인문계열, 간호학과 인문계열이 팔십구 점 육칠인데 간호에서 인문으로 쓸 수 있는 학교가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많지가 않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이제 작용된 거고, 그러니까 실제로 사회가, 요 사복심리 사회가 칠십구 점 영이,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인문계열 컷이라 봐야 되겠죠.
그쵸.
근데 걔 밑에 있는 게 특수교육과라고 하는 학과가 칠십칠 점 삼삼이에요. 그러면 편차값은 이 퍼센트밖에 안 나요.
음.
그러면 지금 보고 있는 명지대 기준 했을 때도 편차값 기준하면 이 퍼센트잖아요. 과가 아무리 많아도. 똑같죠.
네.
그러니까 같은 급이다. 그러니까 서울이냐 부천이냐, 여기는 그 정도로 치부해주는 것 같다.
음.
나군 국제법학 경제행정이 묶여 있습니다. 계열로. 이게 칠십팔. 그 다음에 이제 공간소비 의료 아동 식품 영양의 생활과학 계열. 이게 칠십육 점 육칠. 신기하죠? 또 이 퍼센트 컷.
음.
내외. 자, 가톨릭의 다군 경영 칠십구 점 육칠. 네, 어문계열 영어, 중국어, 일어, 프랑스어 칠십육 점 육칠. 요 갭 차이가 한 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차이는 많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차이가 별로 안 나네.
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음.
어. 아마 좀 특이사항으로 하나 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다군에 보시면 명지대 경영은 팔십 점 육칠이었잖아요. 그런데 가톨릭대 다군은 경영계열이 칠십구 점 육칠.
음.
그러니까 요 다군 버프를 조금 덜 먹었다? 요 정도? 그러니까 이거 서울캠이냐 부천캠이냐의 약간의 차이점? 학생들이 봤을 때 그 정도가 아닌가.
음, 음, 음.
거기에 이제 또 하나 있다면 아무래도 예, 종교재단이니까 이거에 대한 호불호가 분명히 있겠죠.
어, 그쵸.
종교.
그러니까 종교를 저희가 뭐, 뭐, 뭐라고 말 못해요.
네, 그게 아니라 실제로 개신교나 불교나 이러한 재단들에 대해서 그게 허용되는 친구들이 있고 안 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학생들한테는. 예. 그렇죠. 예.
근데 명지대나 이런 데는 그런 게 없잖아요.
예.
그냥 다 쓸 수 있는 거죠. 당연히 이게 작동 원리로 대다수가 결국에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감안했을 때 다군 버프가 의외로 없었다 라고 보는 게 맞다.
음.
자연계열 기준하면은 간호학과 자연계열이 제일 높았습니다. 팔십팔. 그리고 그 다음 의생명 팔십오 점 삼삼, 인공지능 팔십. 자연계열은 가톨릭대 인문계열에 비해서 훨씬 컷들이 높죠. 지금 평균치로만 따져본다 하더라도, 아무리 계산을 낮춰서 본다 하더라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이상 차이가 나요.
그리고 가톨릭을 쭉, 자연계를 쭉 보니까 우선 확실히 가토, 가톨릭대가 의대가 있잖아요.
음. 네.
의대가 있다 보니까 다 과들도 다 의대에서 조금씩 파생되는 과? 예, 그런 과들이 많다 보니까 확실히 등급 컷이 좀 높긴 하네요.
연계되게 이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의생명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나군에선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가 팔십 점 삼삼, 그 다음에 다군은 이제 바이오계, 메디컬 소프트웨어나 뭐 바이오 팔십 점 육칠, 그리고 제일 낮은 게 순수 자연계열, 화학, 수학, 물리, 요게 칠십칠.
그렇죠.
근데 여기도 보시면 그렇다고 컷 차이가 많이 나냐? 다군도 삼 퍼센트밖에 안 나요.
음,
그래서 가톨릭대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이제 다군 버프는 없다 하지만 가나 다군의 평균값은 거의 유사하다. 그리고 학과적으로 어느 정도는 그냥 적정하게 분배해 놓은 것 같다. 요 느낌이 좀 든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는 아무래도 여기서는 뭐 정리를 좀 해보면은 상명대 밑으로 해서 아마 이제 명지대하고 가톨릭대가 이제 학생들의 선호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그 환경적 여건에 따라서, 어, 나눠서 쓸 수 있다.
음,
입시 결과 컷으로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 요렇게 이제 판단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럼 결국에는 상명, 명지, 가톨릭이라는 요 세 학교는 백분위 기준에서 팔십에서 한 팔십일, 이 정도 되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분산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확실하게 내가 합격 라인으로 명지대나 가톨릭대 설정할 거냐, 조금 아슬아슬하지만 그래도 상명대 설정할 거냐 정도. 대신 그만큼 여러 가지로 이 안에서는 조금 낮은 점수 컷에서도 틈새 시장이 열릴 수도 있고 변수가 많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노릴 수 있는 라인업이다.
음.
그래도 인서울 중하위권 라인업에서. 추합 기준에서 간단하게 보면 가톨릭 가군에서는 사회과학 계열하고 인문 계열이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군 기준에서는 육십이 명, 오십이 명.
비슷하게 나왔네요.
예, 다군 오십일 명, 육십삼 명.
음.
지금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아, 가톨릭대 라인, 명지대 라인은 위에서 아래로 확실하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안전, 예, 안전지향으로 지원하는 학교 라인업이다. 요렇게 우리가 이제 볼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그 추합을 딱 보면 이게 안정인지 적정인지 상향인지가 딱 보이네.
어, 어느 정도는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어, 예, 예, 예.
뭐 무조건 아니겠지만. 어, 특히 인문계열은 이제 학생들의 선택 권한이 많지가 않으니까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인서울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그렇죠. 예.
이 밑에 있는 학교까지 가면 소위 얘기하는 뭐 듣보잡 아니냐 뭐 이렇게까지 판단하는 친구도 있고, 그럴 거면 재수하나 이런 애들이 워낙 많으니까. 근데 자연계열은 이제 그거에 비해서 조금 더 파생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구 기준 했을 때는 제일 많은 게 인공지능 스물네 명. 뭐 물론 컷도 팔십이라고 하는 기준 컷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대 학생들 입장에서는 가톨릭대 정말 가고 싶지만 좀 허들이 높죠.
음, 음, 음.
근데 나군도 비슷하죠. 스물아홉 명. 그 다음에 다군도 지금 아이씨티만 백팔 명. 이제 바이오 육십 명, 자연계열 오십팔 명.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톨릭대 다군은 우리가 얘기하는 다군 추합 버프를 받은 거죠. 위에서 아래로 써야 되니까.
그렇죠.
그에 비하면 가군하고 나군은 그 정도로 많이 쓴 것 같진 않다. 그러니까 자연계열로 기준을 잡으면 아무래도 대체제들이 좀 많으니까 학교 기준점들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특징이다.
음, 음, 음.
이렇게 보시는 게 좀 맞지 않느냐.